레몬즙이랑 올리브오일을 함께 먹으면 몸에 좋다는 거 한 번쯤 들어보셨죠? 그런데 아마 대부분은 잘못 드시고 계실 거예요. 저도 그랬어요. 아침마다 공복에 레몬즙을 마시면 몸이 깨끗해지고 다이어트에도 좋다는 말 정말 많아서 저도 열심히 따라 했었거든요. 그런데 며칠 지나니까 속이 타는 것처럼 쓰리고 배는 불룩해지고 식사하기도 힘들었어요. 그때 깨달았어요. 건강 루틴이라고 해서 모든 사람에게 좋은 건 아니란 걸요. 그래서 오늘은 많은 분들이 믿고 있는 공복 레몬즙 루틴의 진실, 그리고 저처럼 위가 예민한 사람은 어떻게 루틴을 바꿔야 하는지에 대해서 차근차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또한 공복에 올리브오일을 어떻게 마셔야 한 달에 5kg 감량이 가능한지 그 과학적인 이유도 콕 짚어드릴게요. 저는 이 루틴을 완전히 뜯어 고쳤고 그때부터 몸이 놀랍도록 달라지기 시작했어요. 진짜로 한 달도 안 돼서 5kg가 빠졌습니다. 그리고 그 변화의 핵심에는 바로 레몬즙이 아니라 올리브 오일이라는 거를 알게 됐어요. 특히 많은 분들이 레몬즙의 위험성에 대해 간과하고 계신데요. 물론 레몬즙은 훌륭한 식품이에요. 하지만 언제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그 효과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. 2021년 The Lancet 계열 임상 연구에 따르면 레몬즙을 장기간 공복 섭취한 사람들 중 일부에서 위산 역류, 속쓰림, 위장 자극 등 심각한 부작용이 반복적으로 발생했었어요. 저도 처음엔 레몬즙이 뭐 얼마나 자극적이겠어 하고 가볍게 생각했었죠. 하지만 몇 주도 안 돼서 복부팽만, 장트러블, 위통증이 정말 너무 심해졌고 병원 가서 링거를 맞고 수주간 치료를 받았습니다. 진짜로 몸으로 겪고 보고 나서야 깨달았어요. 레몬즙 아무나 마셔도 되는 게 아니구나 라는 걸요. 사실 다이어트에 직접적으로 자극하는 거는 애초에 레몬즙이 아니에요. 진짜 중요한 거는 올리브 오일이거든요. 많은 분들이 올리브 오일의 특유의 그 느끼한 맛을 중화시키기 위해서 레몬즙을 넣곤 하시지만 사실 제대로 숙성된 좋은 올리브 오일은 그 자체로 상큼한 맛과 향이 나기 때문에 굳이 레몬즙을 더할 필요가 없습니다. 그런데 만약 내가 공복에 레몬즙을 먹어도 되는 상황인 건지가 애매하신 분들은 꼭 댓글을 달아주세요. 본인의 상태를 상세하게 적어서 알려주시면은 제가 한 분 한 분 댓글을 읽고 그에 맞는 설정을 드릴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. 편하게 댓글 달아주세요. 자, 그럼 어쨌든간 그렇다고 해서 레몬즙을 버려야 할까요? 절대 아니에요. 공복에 마시는 게 위험한 거지 식후 또는 오후처럼 위장이 깨어난 시간에는 오히려 도움이 될 수가 있죠. 그래서 저는 이렇게 추천을 드려요. 공복에는 깔끔하게 올리브 오일만 드셔보시는 것을요. 그런데 올리브 오일이 도대체 왜 다이어트에 도움이 될까요? 그 핵심은 바로 GLP-1이라는 호르몬이에요. 요즘 살 빼기 위해 정말 많이 맞는 주사 위고비 들어보셨죠? 바로 이 GLP-1이라는 식욕 억제 호르몬을 인공적으로 주입하는 방식이 위고비인 건데요. 놀랍게도 올리브오일은 우리 몸이 스스로 GLP-1 호르몬을 분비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라는 거죠. 즉, 주사 없이도 자연스럽게 포만감을 유도하고 식욕을 줄여주는 효과를 낸다라는 거예요. 그리고 그 효과는 단기적인 게 아니라 꾸준히 꾸준히 실천을 할수록 몸이 기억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요. 식사량은 줄고 혈당은 안정되고 변비까지 해결이 되니까 체중 감량은 자연스럽게 따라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. 혹시 이 GLP-1과 체중 감량의 관계가 궁금하신 분들이라면은 여기 오른쪽 상단에 영상을 보시면은 조금 더 실제로 어떻게 올리브 오일이 내 몸속에서 작용을 하는지에 대해서 깊이 있고 쉽게 설명을 해뒀습니다. 그리고 제가 처음으로 올리브 오일을 먹기 시작한 거는 지금으로부터 한 5년 전이거든요. 지금의 저를 실제로 보신 분들은 제가 과거에 다이어트로 고생했다는 말을 절대 믿지 않으세요. 고등학교 시절과 갓 성인일 때 저를 아시는 분들은 제가 그때 얼마나 뚱뚱하고 힘들었는지 너무 잘 아실 겁니다. 하지만 다이어트 여러분, 그럼에도 정말 쉽지 않은 게 다이어트였어요. 수많은 방법을 시도하고 실패하고 좌절하고 저도 그랬습니다. 하지만 그렇게 수많은 실패 속에서 하나씩 배우고 정리한 루틴이 쌓여서 지금의 저를 만들었고, 그 이야기를 그때의 저처럼 고민하는 분들에게 전하고 싶어서 지금 이 영상을 찍고 있어요. 그래서 만약 여러분들도 무엇을 해도 살이 빠지지 않고 갈피를 잡고 있지 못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제 채널 꼭 한번 구독해주세요. 앞으로 진짜 경험해본 이야기들만 진심을 담아서 전해드릴게요. 그리고 이 영상 이후에 꼭 한번 봐주셨으면 하는 영상이 있어요. 바로 고정 댓글에 걸어놓은 어떻게 하면 살이 빠지는 체질이 될 수 있을지에 대한 그 내용을 자세하게 정리해 놓은 영상인데요. 단기적인, 정말 극한의 단기적인 감량을 원하신다면은 꼭 한번 시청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지금까지 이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. 댓글로 여러분들의 루틴이나 경험도 함께 공유해주세요. 분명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건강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